김민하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항목이요.
국정원 사찰 면죄부입니다.
네. 그래서 무혐의 처분됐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보수 정권에서 해킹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민간인을 사찰한 의혹을 받았던 이 원세훈, 남재준, 이병기, 이병호 전 국정원장 등의 관계자 29명이 증거 불충분을 이유로 이제 무혐의 처분이 검찰 단계에서 됐다는 겁니다. 국정원장 등 윗선은 이제 해킹 프로그램 도입과 사용에 관여를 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이 프로그램의 도입과 사용을 승인한 실무자는 국익 목적의 활동을 한 게 인정된다, 이런 논리입니다.
해킹 프로그램이란 게 뭐죠?
이 Remote Control System, 영어 약자로 ICS로 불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게 이제 스마트폰 등의 어떤 목표물에 스파이웨어를 설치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빼가는 이런 기능을 갖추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의 현재 화면을 감시한다든지 채팅 내용을 또 가로채고 마이크를 통해서 입력되는 음성 그리고 연락처 및 위치 정보 등을 실시간으로 수집하는 이런 용도로 쓰이는 프로그램인데요. 심지어 이제 전원이 꺼져 있어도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해서 크게 논란이 됐었죠.
이 프로그램이 누가 만든 거죠?
이 이탈리아 보안업체 해킹팀이 제작하고 납품을 했고 그다음에 유지 보수까지 이후에 계속 해준 이런 프로그램인 것으로 당시에 보도가 됐었는데요.
예.
이건 이제 2015년 7월에 이 이탈리아 보안업체 해킹팀의 내부 자료가 해킹이 돼서 유출이 되는 바람에 위키리크스를 통해서 이런 내용들이 공개가 돼서 이제 보도가 된 그런 사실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히 중요한 사안이었기 때문에 과연 이 프로그램을 구입하고 유지보수하고 이런 과정에 윗선이 관여하지 않았는가, 관여하지 않았다고 본 게 옳은 거냐, 이런 의문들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검찰의 무혐의 결론의 근거는 뭡니까, 그러면?
이 ICS는 총 213명을 대상으로 사용이 됐는데요. 이 중에 201건은 대북 활동, 8건은 대테러 활동, 2건은 대공 활동에 대한 어떤 사용이 된 것이고, 그 밖에 민간인을 사찰하기 위한 사용은 없었던 것으로 판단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내국인 4명, 국내 체류 외국인 1명에 대해서 이 ICS가 사용된 게 좀 문제의 소지, 법령 위반의 소지가 있지만 이것도 다 대북 대테러 대공활동 차원으로 볼 수가 있고, 내국인임을 인식한 시점에서 ICS 사용을 중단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검찰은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찰을 하긴 했는데 대북 대테러 활동이었다.
그렇습니다. 검찰은 당시에 기술개발부서 국장 그리고 단장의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의 범죄가 인정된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요. 하지만 대북 대테러 대공활동을 위한 사용이었고, 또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의 경우에는 처벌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당시에 기술개발부서장을 이제 했던 인물을 입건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즉 국정원은 국익을 목적으로 한다면 다소 범죄의 소지가 있는 일이어도 할 수 있는 조직이다, 이런 판단을 내린 셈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오래된 거잖아요. 이 문제 관련해서 사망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이 프로그램을 실제 운영을 담당했던 이 임모 과장이 2015년 7월에 이 의혹이 보도된 지 일주일 만에 이 마티즈 차량 안에서 사망한 채 발견이 돼서 이게 의문이 제기된 바가 있었죠.
예, 예.
지난 정권에서도 국회 요구에 따라서 이 사안에 대해서 진상규명 이런 것들이 추진이 됐지만 국정원 서버 로그 기록이라든지 이런 좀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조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여러 한계를 노출했다, 이런 지적이 나온 바가 있습니다.
사망한 직원은 어떻게 처리가 됐었죠? 결론이?
자살한 것으로 이제 결론이 났는데요. 지난 2017년에 국정원 개혁위는 이 임모 과장이 사망 전날 가족에게 자살 암시 발언을 했고 당일 새벽 휴대폰으로 자살 방법을 또 검색을 한 데다가 부검 결과 독극물이나 방어흔이 없고 유서필적도 일치했다는 게 드러났다. 이 점에서 자살로 결론 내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 개혁위는 이 당시 국정원이 이 RCS를 활용해서 민간인을 불법 사찰한 사실도 사실상 없다 이렇게 결론 내린 바 있는데요. 지금 검찰의 무혐의 처분은 이 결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당시 국정원 개혁위는 이 사건을 포함해서 국정원 연루 의혹 15개 사건에 대한 조사를 쭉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국정원 내부 직원들이 연루된 사건의 경우에는 조사 내용의 한계를 드러냈다. 이런 평가를 받은 바가 있습니다.
네, 참 오래된 일인데 일단 끝났네요. 검찰 차원에서.
그런 셈이죠.
시사위키 두 번째 항목은요.
자사고 지정 취소 예정대로 확정입니다.
오늘 확정해서 발표했죠, 교육부가.
그렇습니다. 오늘 교육부는 서울시 교육청이 8개 자사고에 내린 지정 취소 결정하고 부산시 교육청이 부산 해운대고에 내린 자사고 지정 취소 결정에 모두 동의하기로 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들 학교는 내년부터 일반고로 전환을 해서 학생을 모집할 수 있게 됐는데요. 다만 기존 재학생들은 졸업 때까지 기존의 자사고 교육 과정에 따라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이 됩니다. 교육부는 이에 후속 조치로 일반고 중심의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 제공을 위한 역량 강화 방안을 이번 달 말에 발표하겠다라고도 밝혔습니다.
네, 교육부는 이런 판단을 한 근거를 뭐라고 밝혔어요?
먼저 이 자사고 지정 취소 결정을 받은 서울의 경희고, 배재고, 세화고, 숭문고, 신일고, 중앙고, 이대부고, 한대부고 등에 대해서는 이 학교들이 지금 서울시 교육청의 평가 계획을 사전에 안내받지를 못해서 평가 지표를 사전에 알 수가 없어서 불이익을 받다 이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에 대해서 교육부는 서울시 교육청의 어떤 평가 계획에 보면은 관련 법령상의 위법사항을 발견할 수가 없었고 또 대부분 평가 지표가 2014년에 진행했던 지표와 유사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문고의 경우는 이제 학생 충원 미달과 교육재정 부족 등을 이유로 스스로 자사고 지정 취소를 신청했기 때문에 이것도 동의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부산 해운대고는요?
해운대고 역시 평가 계획 사전 안내와 관련해서 비슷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문제 없다는 결론을 내렸고요. 또 해운대고의 경우에 이 과거 상산고와 마찬가지로 사회통합 전형 선발 비율 평가에 대한 문제 역시 제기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교육부는 해운대고가 해당 규정이 마련되기 이전에 허가를 받은 자립형 사립고가 아니라 이후에 설립된 자율형 사립고로서 권리와 의무를 이행해 왔기 때문에 부산시 교육청의 평가에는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지방교육청 판단에서 교육부가 받아들이지 않은 건 상산고 한 곳이네요. 올해 지정 취소된 학교가 총 몇 개죠?
전체 자사고 숫자 42개인데요. 역시 이제 그 일반고 전환을 신청한 상태인 전북 익산 남성고하고 대구 경일여고까지 지금 포함을 하면 전체의 한 33%인 14곳이 이제 지정 취소가 되는 셈입니다. 특히 서울의 경우에는 13개 자사고 중에 하나고, 한가람고, 이화여고, 동성고, 중동고 등의 5곳만 남기게 되는 이런 결과가 됐습니다.
네, 이 학교나 자사고 학부모들 어떤 입장이에요?
지금 서울 자사고 교장연합회하고 자사고 학부모연합회 등은 자사고 공동체연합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공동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들은 교육부 결정을 대국민 기만 행위로 규정을 하면서 자사고 죽이기를 목표로 기획된 밀실 야합 깜깜이 평가에 교육부가 동의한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은 법원에 이 지정 취소 처분에 대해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다는 계획 또한 밝히고 있는데요. 아울러 상산고 재지정 취소에 교육부가 부동의한 것에 대해서 이 김승환 전북도 교육감도 법적 대응을 언급한 바가 있어서 여러모로 논란은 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법적 공방으로 이어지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김민하 기자였습니다.